들을 활용을 해서 써줄 수는 있겠죠. 그쵸? 그러면은 표현이 훨씬 더 매끄럽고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더 비판처럼 보이니까. 그런데 어, 완결성을 우리가 기존의 다, 연대 문제나 다른 대학들 문제 풀면서 완결성을 기했던 것처럼 아주 완벽하게 상대방이 불가능하다 내지는 상대방의 입장대로 했을 때 별로 좋지 않은 결과가 드러난다, 이런 식으로 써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일단 유형별 고득점 포인트 같은 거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자, 그러면 제시문 가부터 바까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먼저 파악을 좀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사람들은 성장하면서 가정, 학교, 사회로부터 무엇이 좋고 무엇이 좋지 않으며 어떤 행동은 칭찬받을 만한 것이라는 것을 배웁니다. 자, 필기 자료 줬죠? 거기에 여러분들 밑줄 긋고 필기해가면서 수업 들으면 돼요. 자, 때로는 실제로 좋은 일, 이런 것들을 경험해봄으로써 혹은 간접 경험함으로써 배우기도 해요. 그 과정에서 우리는 생명의 존엄성, 다수의 행복 등과 같은 보편적 가치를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결국 우리 인간은 사회화를 통해서 뭐 윤리를 배우게 되는 거예요. 일반화시켜 보세요. 그쵸? 그래서 생명의 존엄성, 다수의 행복과 같은 윤리, 윤리적 관점들을 우리는 사회화를 통해서 배웁니다. 이 과정은 당연히 믿음, 관습 등에 크게 좌우되는데 이런 것들은 만고불변의 것이 아니라 계속 변화해요. 그리고 얘들은 어때요? 계속해서 변화하는 가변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조선시대와 현대는 분명히 서로 다른 믿음과 관습을 지니고 있어요. 그런데 그처럼 조선시대와 다른 현대의 믿음 관습이 바로 과학의 개념과 이론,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지동설, 진화론, 심리학 같은 것들이 현대 우리의 합리적 가치 판단에 영향을 준 것은 분명하다. 그럼 두 번째, 조선시대와 다르게 현대에는 과학 지식들이요. 저 얘들이 우리의 어떤 합리적 가치 판단을 우선시하는 이런 태도에 영향을 미쳤다는 거죠. 그쵸? 자, 크게 봤을 때 두 가지네요. 일의 논점은 우리는 사회화를 통해서 윤리적 가치들을 배우는 거고요. 그쵸? 그리고 그에 대한 결론, 구체적인 사례로서 과학 지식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합리성이라는 가치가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줬다는 거죠. 여기까지 확인해 볼 수 있죠. 자, 두 번째, 나를 봅시다.
과학은 자신의 우선순위를 스스로 정할 수가 없다. 자신이 발견한 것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 결정할 능력도 없어요. 과학은 결정 능력이 없어요. 결정 능력이. 순수한 과학적 견지에서 본다면 이런 과학 지식을 가지고 우리가 뭘 할지 알 수가 없어요. 다만 자유주의냐 공산이냐 나치냐 자본주의 기업이냐에 따라서 동일한 과학적 발견을 완전히 다른 용도로 이용을 할 거라는 거야. 그리고 어떤 용도를 다른 용도보다 선호할 과학적 이유는 존재하지 않아요. 결정 능력이 없습니다. 왜? 어떤 용도, 용도를 어떤 걸 더 우선시할 것이냐, 여기에 대한 과학적인 이유 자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제시문 나에서는 과학의 무능력함을 지적을 하고 있는 거죠. 과학적 지식이 아무리 증가한다고 하더라도 이걸 우리가 어떻게 써야 할지에 대해서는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거야. 그치? 오히려 영향을 미치는 건 뭐예요? 어떤 정부냐, 기업이냐, 여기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거든. 사용하는 주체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 이 부분 끌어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다. <clears throat> 독실한 가톨릭 신자와 프리메이슨 비밀결사단원이 함께 동일한 강의를 들었어요. 도대체 그 어떻게 그들이 이 주제에 대해서 똑같은 가치평가를 내리도록 설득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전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자, 동일 강의를 듣는다고 하더라도 동일한 가치평가는 불가능합니다. 그쵸? 자, 그렇다면 실천적 차원에서 따져보았을 때, 우리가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차원에서 따져보았을 때 단순히 아는 게 아니고 이거는 뭔가 과학 지식이라는 것은 의미 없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한 가지를 지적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뭐예요? 누군가가 유능한 교수라면 그는, 그의 첫 번째 임무는 학생들에게 그들 자신의 가치 입장의 정당화에는 불리한 사실들, 즉 학생의 당파적 견해에 비추어 보았을 때 학생 자신에게 불리한 그런 사실들을 인정하는 법을 가르칠 거라는 거예요. 가치평가 자체는 동일하게 나올 수가 없어요. 강의를 통해서는, 무언가를 가르친, 지식을 가르치는 걸 통해서는 가치평가를 동일하게 만들 수는 없지만 어쨌든 자신에게 가장 불리한 사실을 인정하는 이런 태도를 가르칠 수는 있다는 거야. 그치? 지식을 가르치는 것 자체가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지금 다에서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자, 이번에 라를 봅시다. 불치병에 걸려서 통증에 시달리는 환자의 경우, 그치? 그래서 몰핀을 다량 주사하면 안락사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안락사 시켜야 한다는 결론이 나오는 건 아니래. 또 다른 치료법을 사용하면은 연명치료를 할 수가 있어요. 연명시킬 수가 있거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연명치료를 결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야. 그래서 이 사람이 얘기한 건 과학 지식은 어떤 결론도 내려주지 못한다는 거죠. 과학 지식이라는 것은 어떠한 결론도 내리지 못해요. 판단 기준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생명 연장과 고통의 제거 두 가지 중에 어떤 것이 더 중요한가 하는 것은 과학이 결국은 과학이 아니라 결국은 인간이 내려야 할 결정이다. 두 번째, 그렇다면 결정은 과학에 의해서는 이루어지지 않고 오로지 인간, 인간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여기까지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일단 가부터 라까지를 요약하고 분류를 하랬어. 요것만으로도 우리가 지금 분류 자체는 정리를 해낼 수가 있죠. 가와 다가 한 입장이고 나와 라가 한 입장이 되는 거야. 그치? 자, 어떻게 나누어져요? 제시문 가와 다 같은 경우에는 과학 지식이라는 게, 물론 여기서의 대전제는 사회화를 통해서 우리가 윤리를 배운다였고, 얘도 동일한 강의를 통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지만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마와 바를 봤을 때에도 얘들 지금 전부 다 과학기술과 과학지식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죠. 그쵸? 그래서 얘는 과학지식이 무능하다라는 입장과, 그치? 아, 과학지식이 무언가 가치가 있다는 입장. 일단은 이 정도까지만 봐봐. 얘는 가치가 없다는 입장. 이런 식으로 나올, 나눠볼 수가 있겠죠. 그쵸? 아주 단순하게 이제 점점 더 구체화를 시켜나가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마바를 한번 봅시다. 과학이 전문적인 학문 분야가 되기 시작했을 때 사람들은 올바른 이해를 통해서 사고와 편견을 없애고 물질적 풍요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었고요. 이런 사고는 특히 인간의 이성을 강조한, 인간의 이성을 강조를 해요. 자, 그러다 보니까 계몽주의, 계몽이 되고요. 그리고 인간은 무한한 진보를 추구하게 됐어요. 계몽주의는 무지한 인간이 성숙한 이성을 통해 편견을 넘어설 수 있다고 보고요. 그래서 결국 인간 이성의 힘이 강조된 시기를 지나면서 자연에 대한 합리적 이해를 넘어서 자연에 대한 통제와 조작을 가능케 하는 강력한 힘으로, 그치? 자, 무한한 진보를 믿게 되면서 우리는 자연을 이해하는 것을 넘어서서 통제하기까지 시작했다는 거예요. 베이컨의 지식처럼 과학 지식은 힘이고 인간의 힘은 실제로 커질 거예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어때요? 이런 통제를 통해서 인간은 무한하게 행복해질 것이다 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바를 봅시다. 과학기술의 발전에 따라 발생하는 윤리적 문제는 어떤 것이 있을까? 첫째, 인간의 주체성을 약화시키고 비인간화시킨다는 거. 그치? 얘는 과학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나타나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첫째, 인간이 비인간화된다. 그리고 주체성을 상실하게 된다. 이게 뭐예요? 인간 소외된다는 거예요. 소외라는 개념은 제가 정규반 때도 몇 번 소개를 했었죠. 뭐예요? 소외는 주체였던 애들이 주체성을 상실하고 객체로 전락해버리는 현상. 그지? 그래, 객체 대신에 대상이란 단어를 쓰기도 하고 도구, 수단이란 단어를 쓰기도 하고, 결국에는 이거는 이분법적 사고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대 그들이라는 단어를 써볼 수도 있는 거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다양하게 나타나. 결국에는 주체였던 애들이 주체성을 상실하는 현상을 우리가 전반적으로 전부 다 소외라고 얘기를 하거든. 그치? 그래서 첫 번째, 과학기술의 발전은 인간 소외를 낳았다는 거야. 그래서 인간이 기계 부품처럼 돼요. 둘째, 인권 및 사생활을 침해해요. 인권과 사생활을 침해. 그냥 인권 침해라고 하자. 일반화시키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또 생명의 존엄성을 훼손합니다. 그치? 이때 생명은 근데 인간의 존엄성이죠. 사실상 따지고 보면은. 그치? 그리고 마지막, 환경 문제를 심화시킨다는 거예요. 네 번째, 환경 문제를 발생시키고 심화시키기도 한다는 거야. 그지? 심각한 환경 문제가 도래하게 된다. 그럼 얘도 한번 봐봐. 과학기술과 관련해서 얘는 과학기술을 무한 낙관하고 있고요. 얘는 과학기술을 회의적으로 바라보고 비관적으로 바라보고 있죠. 그쵸? 그럼 이제 고민을 해보자. 전체, 전체 화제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과학기술과 관련시켜서. 과학기술과 관련시켜서. 얘는 가치가 있어요. 왜? 과학기술이 일련의 가치 판단을 가능케 하기 때문인 거죠. 그죠? 자, 얘는 가치가 없어요. 왜 그렇지? 얘가 알고 있는 과학적 기술 지식과 가치 판단이라는 것은 철저하게 분리되어 있는 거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결국에는 과학 지식과 가치 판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이게 전제적인 논의라고 볼 수 있을 거고, 그리고 결론적으로 마와 바에는 낙관론과 비관론이라는 다소 극단적인 사고관들이 드러나 있는 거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비판을 수행을 해주면 되는 거거든. 그치? 자, 그럼 이 틀에 맞춰서 전체 구조를 한번 파악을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일단 여러분들 가부터 라까지 각각 요약을 해주면 됩니다. 첫 번째 부분에서는 그냥 요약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이거 요약을 할 때 순서는 크게 상관없어요. 가다나라 순서대로 가도 되고요. 그냥 가나다라 순서대로 가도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생뚱맞게 바로 요약을 시작을 하는 게 아니고 이 윗부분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 얘네가 각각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지 공통 화제는 소개를 해줘야겠지. 그래야 학교에서 시키는 대로 단순하게 요약한 게 아니라 얘가 생각하면서 문제 해결을 했구나라는 인상을 남길 수가 있다는 거야. 그지? 그냥 요약하는 게 아니고 얘들은 지금 전부 다 과학적 지식과 그리고 가치 판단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 학교에선 더 욕심을 냈더라고. 과학적 지식이라는 사실과 그리고 가치 사이의 관계이다. 일반화 추상화 해볼 수 있다면 해보는 거예요. 알겠어요? 근데 여기까지는 좀 많이 욕심인 것 같고 너무 이제 대전제 쪽으로 나아간 것 같고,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요 정도까지만 논점을 짚어낸다고 하더라도 크게 무리될 건 없었다는 거야. 그지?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논점을 분류를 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분류를 해봤더니 어떻게 되는 거였어요? 제시문 가, 다. 얘들은 과학 지식이 바람직한 가치 판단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 그지? 올바른 윤리관을 우리한테 심어주기도 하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적어도 나한테 불리한 지식을 수용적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과학자의 어떤 객관적인 개방적인 태도, 이런 것들을 키워주기도 하고요. 자, 그에 반해서 나와 라 같은 경우에는 과학 지식이라는 사실과 인간의 가치 판단을 철저하게 분리하고, 따라서 어때? 과학 지식은 이런 가치 판단에 있어서는 무용하다라는 입장을 취하고 있는 거였죠. <clears throat> 그쵸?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비판을 수행을 하는 거야. 비판 수행할 때 우리가 말하는 기술을 철저하게 낙관하는 입장이 있었고요. 바라는 기술을 비관하는, 이렇게 두 가지 입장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다 입장과 나라 입장을 가지고 비판을 한다고 했을 때 마에 대해서는 가다 가지고 비판할 수 있을까요? 이건 어렵겠죠. 그치? 왜? 과학 지식의 가치 판단을 가능케 한대, 올바른 가치 판단을 가능케 한대. 우리 인간에게 합리성을 심어줬고요. 조선시대 때 그랬, 조선시대에서 현대로 넘어오면서 그랬던 것처럼. 그리고 과학자로서 바람직한 태도라고 할 수 있는 개방적인 태도, 이런 것들을 심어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과학기술은 낙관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인간 이성의 힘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무한히 진보할 거고 그리고 행복해질 것이라는 걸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나라 입장에서 봤을 땐 어때요? 이 낙관론이 지나치게 낙관만 하고 있다는 점에서 비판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기본적으로 얘가 지금 취하고 있는 건 과학 지식과 가치 판단은 별개의 문제였어요. 그치? 따라서 이 과학 지식이 우리 인간에게 마에 말마따나 행복을 무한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거라는 건 이건 바람직한 사고방식이라고 볼 수가 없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였어? 나라를 통해서 보면은 과학 지식이 가치 판단을 하는 게 아니고 결국에 가치 판단을 하는 건 누구였어? 인간이었어. 그치? 그래서 가치 판단 주체인 인간, 얘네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얘네가 용도 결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선용이 아니라 악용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럴 가능성 자체를 무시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가능성 논점이고 이게 결과 논점이지. 그지? 근데 그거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돼. 그냥 상대방이 틀렸다는 걸 이 입장들을 가지고 한번 활용해서 정리를 해주자. 요게 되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가다는 어때요? 또 과학지식 가치 판단에 좋은 영향을 미친댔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직결되는 건 이쪽이죠. 얘는 지나치게 과학지식의, 과학기술의 역할을 어, 비관적으로만 바라보고 있어. 우리는 때로는 과학지식을 통해서 얘가 얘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비관적인 결과만 낳는 게 아니고 바람직한 가치 판단을 배우기도 하거든. 그치? 따라서 너처럼 언제나 비관적으로 어, 긍정적인 영향력 자체가 아예 없다라고만 볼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럼 나라 입장에서는 얘를 비판할 수 없을까? 나라 입장에서도 이 두 개가 분리되어 있기는 하지만 주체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했죠. 이 논점을 그대로 가져와 보는 거야. 그렇다면 얘네가 용도 결정을 하기 때문에 이 차원에서 보면은 과학기술 자체를 선용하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 될 거야. 자, 그럼 이제 연결성이라는 걸 또 이제 생각을 해보자. 첫 번째, 가, 얘부터 먼저 정리를 해주고요. 가부터 라까지 요약하고 따라서 이를 통해 보았을 때 우리는 가다 대 나라의 논점으로 나눠볼 수가 있어. 자, 이때 마찬가지야. 가다 대 나라로 나눌 수 있다. 그만하면 또 교수가 엄청 짜증낼 거고요. 그러지 말고 가다에서 나오는 논점이 무엇이고 나라에서 나오는 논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정리를 해줄 필요가 있겠죠. 그쵸? 자, 그리고 이를 통해 보았을 때 제시문 마의 경우에는 뭐야? 과학 지식과 가치 판단이 철저하게 분리된다는 나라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쓰고 왜냐하면 정리해주면 되는 거고. 그지? 한편 비관론의 경우에도 바람직하지 않다. 왜냐하면 두 가지로 연결시켜서 정리를 해주면 되는 거고. 그치? 그러면 얘네 결론은 뭐예요? 얘네 두 개는 지금 둘 다 극단적인 입장이었죠. 극단주의였거든. 이렇게 보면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플러스. 이거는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예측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극단적으로 예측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아. 그럼 우린 어떻게 해야 돼? 이 상황에서 보았을 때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 거지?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네. 과학 지식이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그리고 분리되어 있어서 누가 어떻게 사용하느냐. 근데 과학 지식의 영향을 받아들이는 것도 우리고 그것의 선악, 선용이나 악용을 결정하는 것도 우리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인간의 주체적인 사용 의지, 선용을 하겠다는 사용 의지, 이게 중요하다는 최종적인 결론까지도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이 문제 출제 의도는 뭐였던 거예요? 과학기술, 사실과 가치는 이렇게 분리되어 있을 수도 있고 분리가 되어 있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극단적으로 과학기술의 미래를 낙관하거나 비관하는 것은 옳지 않다. 우리의 주체적 사용 의지가 중요한 것이다. 요게 지금 나올 수가 있게 된 거죠. 그죠? 자, 해제 보면서 좀 정리를 해볼게요. 해제 받으면 육 페이지 펴세요.
자, 다른 수업할 때하고 마찬가지야. 어, 수업 끝나면 해제 빠른 시간 내에 읽고, 그리고 필기 부분에다가 니네가 놓쳤던 부분들 좀 가피를 하고요. 다시 한 번씩 정리하면서. 그리고 예시답안 그대로 베꼈으면 되거든. 그때도 강사 작성 예시답안 일 번 기준으로 베껴 쓰는 거지 학교 발표 예시답안 베껴 쓰지 마. 전혀 도움되지 않아. 한번 볼까? 학교 답안 발표를. 그러니까 이 학교에서 발표한 답안을 보면은 도대체 애들한테 왜 그렇게 뭐라고 하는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허술하게 답안을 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첫 번째 단락 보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 가나다라 순차적으로 요약이 되어 있고요. 그죠? 별로 연결성도 없습니다. 가라에, 그래서 그 첫 단락에서 아래에서 네 번째 줄 보면 가라의 전체 내용은 가치와 사실이 구분된다는 논지를 가지고 있다는 나와 사실이 가치에 영향을 준다는 논지에 가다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지? 그리고 나서 가치와 사실이 구분되지만 그럼에도 사실의 확장은 가치의 긍정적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온건한 주장을 한다고 할 수 있다. 자, 이 문장에서 학교 측에서 의도한 거는 가다 대 나라를 여기서부터 종합을 시켜버린 거야. 여기에서부터. 이거 할 수 있겠니? 그러니까 봐봐. 우리 문제 전부 다 풀고 났더니 아, 이렇게 극단적으로만 생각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파악할 수가 있었지. 그래서 온건한 주장으로 갈 수가 있었죠. 과학기술이 무조건 나쁘거나 좋을 수만은 없어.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었던 거지. 근데 학교 측에서는 이 부분을 여기에다가 넣어서 종합을 해버리고 있거든. 이거 할 수 있겠냐고. 시험장에서. 못해, 하지 마. 어, 어떻게 할 거야? 못합니다. 이건 출제한 사람이나 이런 식으로 답안을 쓸 수가 있는 거죠. 출제한 사람이나. 내가 잡은 각은 뭐라는 거야? 이 교수가 잡은 거야. 사실과 가치는 철저하게 분리된 것도 아니고 상호간에 영향을 주고받는 거야. 그치? 요 대전제를 가지고 그럼 과학기술에 대해서도 한번 니네가 판단을 해봐. 요게 나온 건데 이거 우리 여기서 못하죠. 못하는 건 안 해도 상관없어요. 얘 끝에다 넣어줘도 전혀 문제될 거 없는 거잖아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락을 보면 <clears throat> 이런 온건한 주장에 입각해서 마바를 바라본다면 사실이 행복을 포함한 가치 문제까지도 해결한다는 과학 만능주의의 마의 입장은 사실과 가치의 독자성을 강조하는 나라의 입장에서 비판할 수 있고, 사실이 가져오는 가치관의 부정적인 효과를 강조하는 과학 혐오주의의 바의 입장은 사실이 가치에 긍정적 영향을 준다는 논지에 가다는 물론이고 사실과 가치가 독립적이라는 논지에 나라를 통해서도 비판할 수 있다. 이렇게 쓰고 있거든.
되게 힘들지? 이해 잘 안 되지? 왜 그럴까? 얘들아, 지금 이 여섯 줄이 한 문장이야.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야. 그지? 이 문장도 사실은 따지고 보면 비문이고요. 지금 이 안에 적어도 세 가지의 생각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읽힐 수가 없는 거거든. 매번 얘기하잖아. 긴 글일수록 문장의 가독성은 더 좋아야 돼. 팔백에서 천 자짜리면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문제들 중에서 가장 긴 축에 속해요. 천 자 정도니까. 그지? 이럴 때일수록 니네 문장의 가독성은 훨씬 더 높아져야 되거든. 한 문장에는 하나의 생각만 넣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렇게 하면은 이런 식의 이상한 문장들이 나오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비판 하나도 안 해주고 있죠. 비판하려며. 비판할 수 있다까지만 쓰면 어떡해. 내가 니네 중심 문장 쓴 것도 오늘도 봤더니 많은 학생이 어 마의 낙관론 같은 경우에는 제시문 가다의 입장을 통해서 비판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워딩을 되게 많이 썼던데 그거 별로 좋은 표현 아닙니다. 비판하라고 했으면 비판하세요. 알겠어요? 논점 끌어내고 따라서 지나치게 극단적인 낙관론이 과학, 과학만능주의 내지는 과학을 지나치게 낙관하고 있는 마의 입장은 가다의, 가다의 입장을 통해서 어, 가다의 입장을 통해 보았을 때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쓰고 왜 그런지 정리를 해주면 되는 거야. 아, 나라의 입장을 통해서 보았을 때. 알겠지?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앞쪽에 우리가 실제로 따라 쓸 수 있는 형태를 한번 보자. 오 페이지 보면 강사 작성 답안 있죠? 가장 첫 문장 별표하세요. 논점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니네가 전체적으로 파악해 보니까 어떠니? 얘가 전제야. 그지? 그리고 얘가 결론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사실과 가치의 관계라는 과학적 지식과 가치 판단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정리를 하고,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케이스라고 할 수 있는 과학기술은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는 거거든. 그치? 자, 그래서 첫 번째 부분에서 논점을 짚어주고, 가다나라로 가도 상관없고 그냥 각각 요약하라고 했으니까 가나다라로 가봤어요. 학교에서 발표한 것처럼. 이처럼 나라는 어떤 입장이고 반면 가다는 어떤 입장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요. 이런 입장들에 따르면 마바에 나타난 과학에 대한 극단적인 낙관론과 회의론 모두 옳지 않다. 따로따로 가져도 되고, 제가 이런 식으로 어, 비판 중심 문장을 하나로 구성을 한 건 전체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극단주의가 틀렸다라는 거. 이 꼭지가 사실상 뭐였어요? 종합적 결론이었으니까. 이때는 두 개가 지금 정반대의 입장이었지만 우리가 비판을 통해서 끌어낼 수 있는 결론은 뭐였어? 어느 한쪽만이 맞지 않다라는 결론을 끌어낼 수 있었잖아. 그지? 그러니까 극단적인 두 입장 모두 틀렸다라고 정리해주고, 마, 나라 가지고 비판하고, 바는 가다, 나라 가지고 비판하고, 맨 마지막 이게 킥이 되는 거야. 이게 맨 마지막 부분이.
이처럼 사실과 가치의 관계를 고려해보면 과학기술의 미래를 열어두고 주체적으로 선용하려는 의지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정도까지 정리해주면 여러분들이 따라할 수 있는 최선의 수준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 얘기한 것처럼 제시문들 간의 관계, 그지? 그리고 또 논제 요구사항들 간의 관계, 이거를 종합적으로 조망해내는 능력, 이게 서강대학교에서 이야기하는 고득점 포인트. 그지? 그래서